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스팀 할인 게임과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 소식을 전해드리는 날이죠. 특히 이번 주 스팀에서는 어제 진행되었던 더 게임 어워즈 시상식에 맞춰 기념 할인 이벤트를 시작했는데요. 이천십사 년부터 올해 이천이십일 년까지 각 부문 GOTY 수상자 및 후보작들을 모아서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완전 갓겜 파티겠죠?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할인 게임 선정하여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아, 그리고 오늘은 에픽 무료 게임뿐만 아니라 스팀 무료 게임 소식까지 깔끔하게 전해드리려고 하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은 바로 이테이크투입니다. 오호호, 어제 올해의 게임상, 즉 고티를 수상한 이천이십일 년 최고의 게임이 할인에 얄짤없이 등장을 해버렸네요.
Can now control time and reverse objects. And May can make a clone of herself to swap places.
처음 이 게임 출시될 때만 해도 뭐 이딴 게임이 나오냐고 엄청나게 무시했었는데 출시되자마자 엄청난 게임성으로 최고의 찬사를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Actually, most of the levels in this game will have made included using the new mechanic. Depending on what character you're playing as, you'll have a different experience.
매번 충돌하는 커플이 함께 여정을 떠나며 분열된 관계를 회복하고 사랑하는 딸 로지에게 돌아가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And instead of having collectibles and other shiny, we made the world interactive and fun.
게임의 설정처럼 부부나 커플 또는 가족과 함께 즐기는 것을 염두에 두고 제작해서 그런지 파티게임용으로 최적의 맵을 구성해두었는데요. 둘이 함께 힘을 합쳐 난관을 헤쳐나갈 때 그 짜릿함은 정말 기가 막힌 게임입니다.
We also have a huge amount of minigames spread out throughout the levels
이테이크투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삼십팔 퍼센트 할인 가격 이만 천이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to compete with each other. And lastly, Friends Pass, you only need to buy one copy of the game to play with your friends.
역대 최저가와 동률로 이 게임에는 친구 패스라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둘 중에 한 명만 게임을 구매하면 나머지 한 명은 무료로 초대해서 둘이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것 개꿀띠조잉.
Now, have a great trip and I hope you enjoy the game. I know you will. Boom!
다음 할인 게임은 길티 기어 스트라이브입니다. 어제 시상식에서 올해 최고의 격투 게임상을 수상한 타이틀이네요. 대전 격투 게임으로 유명한 길티 기어 시리즈의 여섯 번째 메인 넘버링 작품으로 이번 타이틀에서는 애니메이션 그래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했고 다양한 격투 게임의 플레이 스타일들을 참고하여 더욱더 화려하고 스릴감 넘치는 대전을 펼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물론 저 같은 똥손은 격게임 감히 도전하기도 힘드네요. 덜덜. 길티 기어 스트라이브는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스탠다드 에디션은 삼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 사만 이천백이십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 칠만 삼천삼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둘 다 역대 최저가 동률로 디럭스 에디션에는 시즌 패스 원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웬만하면 시즌 패스 포함된 디럭스로 추천드리고 싶지만 가격이 아직까지는 약간 비싼 것 같아서 강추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흥. 다음 할인 게임은 마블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입니다. 생각외로 꽤나 잘 뽑힌 마블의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여러분은 스타로드가 되어 바보 영웅들을 승무원으로 합류시키고 붕괴되어가는 행성을 지키기 위한 모험을 떠나게 되네요. 이번 편 역시 전투가 조금은 아쉽다는 평가가 있지만 스토리나 캐릭터들이 영화처럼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하니까 마블 시리즈 좋아하신다면 한번 Let's get it! 아, 지금 가오갤이 아마 자막 버그가 있어서 자막이 제대로 출력 안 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은 무조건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마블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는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일반판은 삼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 사만 오천삼백칠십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삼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 오만 천사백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디럭스에는 주인공 의상이랑 art book, 사운드 트랙이 들어있는데요. 그냥 스탠다드로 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아, 두 버전 모두 역대 최저가와 동률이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데스루프입니다. 일 인칭 액션 슈팅 게임으로 여러분은 주인공 콜트가 되어 스물네 시간이 무한 루프처럼 반복되는 신비한 블랙리프 섬에서 이 무한 타임루프를 끝내기 위한 방법을 찾아야만 하네요. 하지만 이 타임루프를 유지하고자 하는 또 다른 암살자 줄리아나가 온갖 방해를 하기 때문에 수많은 죽음의 위기를 버텨내야 하는데요. 문제는 이 줄리아나가 단순한 엔피씨가 아니라 바로 유저라는 점입니다. 정말 오질나게 잘해버리는 고인물이 들어와서 괴롭힌다면 여러분들은 끝도 없는 고통 속에서 싸늘한 죽음을 계속해서 맞이해야겠죠. 사실 저는 큰 재미를 느끼지 못했던 게임이지만 그래도 적응을 제대로 끝내신 분들에게는 정말 재밌는 게임이라고 하니까 에프피에스 좋아하신다면 고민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스루프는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삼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역대 최저가와 동률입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입니다. 올해의 게임상 GOTY 후보에도 올라왔던 갓게임인데요. 아쉽게도 이테이크투에 밀려서 수상을 하지는 못했네요. 바세븐의 사건에서 구 년이 흐른 뒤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과거의 사건에서 살아남은 에단 윈터스가 아내 그리고 딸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내던 도중 빌어먹을 놈의 쉐키 크리스 레드필드의 습격으로 인해 행복이 작살나고 여러분은 다시 한번 분노를 가득 머금은 채로 죽음의 장소로 향하게 되는 스토리입니다. 정말 최고의 게임으로 손꼽힐 정도로 꿀잼인 게임으로 관심 있던 분들은 이번 할인 기간에 끼릿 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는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일반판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삼천사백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육천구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둘 다 역대 최저가 동률로 디럭스에는 트라우마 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굳이 필요한 아이템은 아니라서 일반으로 끼리리리. 다음 할인 게임은 루프 히어로입니다. 카드 덱 빌딩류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이 게임은 올해 인디게임상 후보에까지도 끼릿 해버렸을 정도로 꽤나 재밌다고 평가가 자자한 타이틀이네요. 여러분은 사신이 만들어낸 무한 루프의 고리에 만들어진 혼돈의 세상 속으로 떨어지게 된 후 적, 건물, 환경을 배치하는 신기한 카드 덱을 들고 용감한 영웅과 함께 이 루프 세계를 모험하게 됩니다. 게임 방식은 용사가 끝없이 반복되는 루프 세계를 여행하는 동안 여러분이 카드를 통해 타일과 몬스터, 자원 등을 설치해서 용사를 성장시키고 보스를 조져버리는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데요. 그렇지만 로그라이크처럼 죽었을 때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페널티 혹은 운에 맡길 수밖에 없는 랜덤성과는 거리가 멀어서 로그라이크보다는 카드 덱 빌딩 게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프 히어로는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역대 최저가와 동률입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인스크립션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루프 히어로와 함께 올해 인디게임상 후보에 올라와 있던 꿀잼 로그라이크류 덱 빌딩 카드 게임이네요. 꽤나 공포스럽고 음침한 분위기에서 펼쳐지는 게임으로 검은 잉크로 그려진 카드를 기반으로 각자만의 덱을 쌓아가고 카드 배틀을 승리해나가며 레시의 오두막벽 뒤에 있는 숨은 비밀을 풀어나가게 됩니다. 중독성이나 게임의 분위기가 정말 미칠 정도로 재미있는 게임이지만 피가 줄줄 흐르는 배경 속에서 심리적 공포의 압박감을 별로 좋아하시지 않는다면 구매를 망설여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인스크립션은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칠천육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피파 이십이입니다. 와우! 유저 평점 일 점 육 점에 빛나는 초카겜의 등장. <laughs> 위닝의 이번 타이틀이 완전히 초박살이 나면서 명실공히 축구게임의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축구게임이네요. 사실 피파 시리즈는 매번 새로운 작품이 나올 때마다 욕먹는 게 일상이지만 게임 자체는 한번 빠지면 중독성이 쩔어버려서 축구게임을 찾으신다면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피파 이십이는 십이월 십사일까지 일반판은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육천사백 원에 얼티밋 에디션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둘 다 이번에 역대 최저가로 얼티밋 에디션은 에프유티, 즉 피파 얼티밋 팀 모드에서 사용이 가능한 사천육백 피파 포인트를 제공해주는데요. 얼티밋 모드 빡시게 하실 게 아니라면 그냥 스탠다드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하데스입니다. 정말 미친듯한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쌉 갓게임이니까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네요. Hack and slash roguelike 장르의 게임으로 매우 호쾌하고 화려한 액션을 펼쳐나가며 하데스가 통치하고 있는 지하세계를 탈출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스토리를 따르고 있습니다. 몬스터 때려잡을 때의 그 쾌감, 스피디하고 화려한 액션, 그리고 절로 흥얼거리게 되는 비지엠까지 완벽한 게임이니까 꼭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하데스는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팔천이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히드라 대가리 뽀각뽀각 산산조각 내려가 봅시다. 다음 할인 게임은 데스 스트랜딩입니다. 이천십구 년 최다 고티를 수상한 작품으로 이런 행사에 결코 빠질 수 없는 최고의 배달 게임이죠. 에? 여러분은 전설의 배달부 샘 브리지스가 되어 데스 스트랜딩 현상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린 세상과 맞서기 위해 단절된 미래의 파편을 들고 부서진 세계를 연결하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이 게임 역시 배달이라는 적응하기 힘든 소재여서 그런지 호불호가 상당히 갈리지만 한번 적응되면 세상 그 무엇보다도 재밌는 게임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네요. 데스 스트랜딩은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구천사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 플러스 버질입니다. 데메크 파이브 본편 플러스 플레이어블 캐릭터 버질이 추가된 번들 상품으로 데메크 이십 주년을 기념하여 출시된 타이틀이네요. 악마들의 침공을 받은 레드그레이브라는 도시 속에서 화려한 액션을 펼쳐나가며 몬스터들을 쓸어나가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싱글 플레이 스토리뿐만 아니라 블러디 핀레스 모드에서도 새롭게 추가된 버질을 플레이하실 수 있는데요. 정말 눈이 부실 정도로 화려하고 아름다운 액션을 펼쳐보시고 싶다면 이 게임을 Let's get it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 플러스 버질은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일반판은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이천사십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삼천삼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둘 다 역대 최저가와 동일로 디럭스에는 인게임 아이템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냥 일반으로 끼리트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레드데드 리뎀션 투입니다. 이천십팔 년 갓 오브 워와 함께 GOTY 자리를 두고 엄청 치열한 접전을 벌였지만 아쉽게도 갓 오브 워에게 밀려 GOTY 자리를 내어주고 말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데리 투는 정말 많은 유저들의 가슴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게 해준 갓게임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초반부에 엄청나게 답답한 진행에 적응하시지 못하고 뭐 일단 똥게임이 갓게임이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부분 참고 넘기신다면 분명히 아 이래서 갓게임이구나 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말 강력히 추천드리는 게임으로 할인 기다리셨다면 무조건 let's 끼릿! 레드데드 리뎀션 투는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일반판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삼천 원에, 얼티밋 에디션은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둘 다 역대 최저가 동률로 레드데드 온라인 즐기시지 않을 거라면 그냥 일반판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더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입니다. 이 게임 역시 GOTY 수상작으로 이런 축제에서는 절대 빠지면 안되는 초갓게임이죠. 오픈 월드형 알피지 게임으로 다양한 퀘스트를 수행하며 괴물들을 사냥하고 게임의 또 다른 주인공인 예언의 아이를 찾아 나서는 스토리를 따르고 있습니다. 물론 메인 스토리만도 엄청나게 재밌지만 이 게임은 사이드 스토리도 정말 기가 막히고 또한 게임 내 미니게임 gwent가 정말 미친듯이 재밌는데요. 어떤 날은 하루 종일 이 gwent만 하고 돌아다닌 날도 있었네요. 또한 이번 할인에는 이번 일반판뿐만 아니라 GOTY 에디션 역시 할인이 진행 중인데요. 본편보다 더욱 꿀잼으로 꼽히는 디엘씨가 전부 포함되어 있어서 만약 구매하신다면 무조건 GOTY 에디션으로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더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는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일반판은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천구백육십 원에 GOTY 에디션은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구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드래곤 에이지 인퀴지션 GOTY 에디션입니다. 여러분은 자신만의 영웅을 만들고 스킬을 선택하고 동료를 모아 테다스라는 갈등의 땅을 구하기 위한 싸움에 뛰어들게 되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네요. 이천십사 년 GOTY를 수상했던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정말로 오래전에 출시된 게임인데 한글이 미지원이라 못하셨던 분들이 꽤나 많으셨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얼마 전에 유저 한글 패치가 드디어 완성이 되어서 그동안 고민하셨던 분들은 빠르게 끼릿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와우! 드래곤 에이지 인퀴지션 GOTY 에디션은 십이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팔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천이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로 GOTY 에디션은 디엘씨 및 모든 컨텐츠가 포함되어 있어서 더욱더 개꿀이죠. 자, 이제부터는 무료 게임 소식으로 이번 주는 스팀 무료 게임도 두 개나 등장을 해서 기분이가 좋네요. 흥! 첫 번째 스팀 무료 게임은 바로 콜 오브 후아레즈 건슬링어입니다. 서부 개척시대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일 인칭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여러분은 서부에서 가장 악명 높은 무법자를 추적하는 무자비한 현상금 사냥꾼이 되어 게임을 플레이하시게 되네요. 플레이 타임이 짧다는 게 아쉬움으로 남지만 스토리도 깔끔하고 손끝을 간지럽혀주는 타격감과 속도감 등 상당히 호평을 받는 작품이니까 무료로 풀린 김에 한번 let's get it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콜 오브 후아레즈 건슬링어는 십이월 십오일 새벽 세 시까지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네요. 일단 무조건 라이브러리로 get it. 다음 스팀 무료 게임은 동굴 이야기 비밀 산타입니다.
On the night before Christmas, the Gaudi thieves stole all of the presents from under the On, Balrog, on, Santa!
원작 동굴 이야기의 외전격인 작품으로 본편에서부터 스토리가 이어지는 건 아니고 몇몇 동일 캐릭터들이 등장한다고 하네요. 여러분은 산타라고 불리우는 겁쟁이 미미가가 되어 도둑맞은 선물을 다시 주인에게 돌려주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Be stealthy and swift. Sneak into each house and return every gift.
그러나 외전격인 비밀 산타의 제작사가 원작의 제작사의 아이피를 훔쳐왔다 뭐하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요.
They'll know you were there when they see looking as the minigun left on the
그래도 그냥 무료니까 그런 부분 신경 쓰시지 않는다면 가볍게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And they'll hear you explain as you soar out of sight. Merry Christmas from Nicholas to all.
동굴 이야기 비밀 산타는 현재 스팀에서 무료로 즐기실 수 있는데요. 이게 기간 한정으로 무료 제공 같은데 아직 정확한 배포 기간은 공개가 되지를 않은 것 같습니다.
Cave Story Secrets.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크오호호.
자, 이제부터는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 소식입니다. 첫 번째 무료 게임은 바로 갓폴 챌린저 에디션인데요. 하, 이 게임 정말 실망을 하고 하고 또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피에스 플러스 십이월 무료 게임으로 이미 풀려서 맛보기 영상도 올려드렸었는데요. 이 게임은 스토리 모드를 지원하지 않고 바로 엔드 컨텐츠로 넘어가서 다양한 멀티플레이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한 두 시간 정도를 꾹 참고 즐겨봤는데요. 대체 뭐라고 했는지도 어떤 스킬을 사용해야 하는지도 전혀 감이 오지를 않더군요. 그냥 재미가 없었습니다. 흥, 갓폴 챌린저 에디션은 십이월 십칠일 새벽 한 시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네요. 일단 라이브러리 넣어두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에픽 무료 게임 두 번째는 바로 프리즌 아키텍트입니다. 제목에서부터 바로 교도소, 감옥 만드는 느낌이 오죠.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교도소장이 되어 세계에서 가장 무자비한 범죄자들을 관리할 수 있는데요. 교도소 부지를 최대한 활용해 홍수, 화재, 폭동 등에 대비할 수 있는 시설들을 설치하고 다양한 보조금을 신청해서 질병, 조직활동 등 다양한 자금처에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무장 경계병, 심리학자, 의사 등 최고의 직원들을 고용해 역대 최고 또는 최악의 교도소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근데 문제가 이 게임 지금 실행이 안 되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엄청 해보고 싶어서 바로 설치해서 실행해보려고 하니까 패러독스 런처에서 플레이 누르면 아무 일도 일어나질 않고 있습니다. 방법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릴게요. 흥! 프리즌 아키텍트는 십이월 십칠일 새벽 한 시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아, 다음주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은 십칠일 금요일 자정에 뭔가 대단한 선물처럼 뿅 하고 공개된다고 하네요. 기대된당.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더 게임 어워즈 기념 스팀 할인 게임 소식 및 에픽 무료 게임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소개해드린 게임들 중 갓폴만 뺀다면 뭐 다들 한 번씩 해보셔도 좋을 만한 할인 및 무료 게임이니까 다들 원하시는 게임은 빠르게 let's get it 해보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